미래를 준비하는 기업 태영인더스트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태영인더스트리는 천구백칠십구 년 창립 이래 오랜 세월 동안 변함없이 고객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액체화물 저장 탱크와 사이로 시설을 보유하고 있으며 꾸준히 자회사 설립을 통해 저장 능력을 확대해 나가는 중입니다. 이제 태영인더스트리는 지난 세월을 넘어 고객과 쌓아온 신뢰를 바탕으로 새로운 미래를 향해 다시 한번 도약하고자 합니다. 태영인더스트리 유티티는 탱크터미널 사업으로 인화성 및 알칼리류 등 다양한 화학물질을 취급 및 저장하고 있으며 네 척을 동시에 접안 가능한 전용 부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장시설 총 백십 기, 동시 저장 능력 이십육만 킬로리터이며 개근대 이 개소 및 출하장 사 개소에서 동시에 스물다섯 대의 입출하가 가능한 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태영인더스트리 사이로는 그레인 사이로 사업으로 파나맥스급 전용 부두 시설을 보유하고 있으며 소맥, 옥수수 등과 같은 곡물을 취급 및 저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장시설 구십사 기, 동시 저장 능력 십팔만 사천 톤이며 개근대 이 개소에서 무인 자동화 설비에 의한 상차 개근이 가능한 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태영인더스트리는 최상의 안전설비와 축적된 경험, 기술을 바탕으로 선박, 하역, 탱크로리 입출하, 드럼 작업 및 송유까지 고객가치 향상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안전목표 달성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추구하며 안전하고 건강한 사업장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